얘 이름 뭘로 할까? 짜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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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다. 짜식. <laughs> 얘가 많은 일을 했어요.
화이트 이쁘지?
제 모든 부위를 버틴 얘
얘도 화이트라고 하지만 여기가 블랙이야.
혼자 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버티느라 진짜 고생 많았어요.
여기는 근데 여기가 블랙이야. 그래서 모든 헐.
아, 쌍둥이에요. 저의 이 짜식이 0.5cm 늘리기 사인을 하면서 짜식이 0.5cm 늘리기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5예요. 25예요? 25cm. 지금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여러분, 아, The end.
운동을 해야 돼요. 운동을 해요. 저는 아직 언니보단 작아요. 약간 잔근육 스타일. 언니는 근육, 잔근육. 그래, 짱식이. 보이시죠? <laughs> 드라이. 와, 드라이를 많이. 근육맨이야. 와. 아, 짜식 있냐고요? 짜식이? 아, 잘 짜식이가 없긴 한데. 아니요, 잠깐 한번 해볼게요. 짜식이가 있나? 잠시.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있는 건가? 없는 건가? 잘 모르겠어요. 원래 있었거든요. 그렇대요, 여러분.
그만. 보이세요? 껍데기는 가고 알맹이만 남았습니다.
짱식이 어때요? 아, 요즘 좀 많이 커졌어. 커졌어. 내가 용선 언니보다 근육이 커졌을 수도 있어. 용선 언니 요즘 운동 안 하고 있거든. <laughs>
솔라 졸라 이거라고. <laughs> 제가 이 정도는 아니에요. <laughs>
이번 타이틀곡에서 무무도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 안무는 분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엄청 막 빠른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거기서 간단하게 제가 스포를 할게요. 회사보다 빠른 스포. 스포를 하자면 그냥 이렇게 주먹을 쥐고
하, 주먹걸.
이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이렇게 피면 되는 안무가 있어요. 제가 나름 만든 포인트 안무거든요. 저 스스로가 만든. 이렇게 쓱 피면 되는 안무가 있습니다. 이번 안무는 달테가처럼 막 그러니까 어렵지. 어려운데 그렇게 빠른 곡이 아니라서 어떻게 보면 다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왼손을 들고 자 해봅시다. 빨리 다 드셨어요? 자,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다 이렇게 피면 돼요. 아! <laughs> 맞다. 반말로 해야 되지? 그렇지? 그래, 이렇게 펴면 돼. 여기도 이렇게 피면 된단다. 무무들 안 보고 싶어? 우리는 엄청 보고 싶다. 그래서 내가 오늘 티저에 많은 그 소스를 남겼어. 내 마음이 전달됐길 바래. 진짜 그 모스 부어도 이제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이제 내가 어떤 문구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만든 콜라보레이션이거든.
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